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에서가 전쟁을 좋아하고 싸우는 것을 좋아했듯이 이 아말렉도 전쟁과 싸우는 것을 좋아했다. 그래서 아말렉이란 뜻이 전쟁을 좋아한다, 호전적이다 그런 뜻이고요. 성경에서 나오는 아말렉은 에서와 야곱의 싸움에서 등장하는 에서란 말이죠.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권을 팔았던 그런 에서. 그러나 야곱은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었던 사람의 상징. 그래서 아말렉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성경을 영적으로 해석할 때 아말렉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 믿는 사람을 괴롭히는 어떤 마귀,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말렉과 싸운다. 그럴 때는 마귀가 우리 믿는 사람들을 예수 못 믿게 하려고 힘들게 한다. 그럴 때 이제 아말렉이 나타나곤 하는데, 자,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신명기 25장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25장 17절 가서 볼게요. 그래서 또 다른 면에서 한번 보면요. 신명기 25장에 가셔서 25장 17절 <clears throat> 자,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25장 17절에서 시작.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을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어다. 자, 여기서 보면요, 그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아말렉이 무슨 일을 계속하냐 하면은 우리들의 가는 길에서 어떤 길이냐 하니까 애굽 땅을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들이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혹은 우리들이 신앙생활의 노정을 말합니다. 신앙생활의 노정에서 그 다음에 내가 피곤할 때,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항상 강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는 우리들이 좀 다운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피곤할 때가 그런 뜻이고요. 내 뒤에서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이것이 뭐냐면 신앙생활에서 앞장서서 뛰는 자들이 누구냐 하면 항상 그 어떤 우리 전쟁에 있으면 전방에서 뛰는 자가 있고 후방에서 뛰는 자가 있지 않습니까? 전방에서 뛰는 자들이 누구냐 하면 영적으로는 기도자들입니다. 기도자들. 늘 전방에서 뛰는 자들. 목사님들 중에서도 늘 개척교회를 하신다든지 늘 저 선교지에 가서 고생을 하신다든지 하는 그런 분들 항상 전방에 있는 분들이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전방에서 뛰는 분들이 있습니다. 앞장서서 봉사하고 앞장서서 아이들 교사하고 꾸준히 일을 늘 하시는 그런 분들이 교회에 계셔요. 그런 분들이 앞장서서 뛰시는 분들이고, 예. 근데 사탄이는 이상해요. 앞장서서 뛰는 사람은 못 건드립니다. 아마 하나님이 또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는지도 모릅니다. 항상 시험 들고 넘어지고 죄짓고 막 그러는 사람들 보면은 항상 뒤에 있는 자들, 후방에 있는 자들. 그래서 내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맞잖아요. 그잖아요. 자, 신명기 25장 18절 읽고 있어요. 그 진영에서 떨어져 있는 약한 자들을 쳤고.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시험 들렸어요. 힘들어요. 나 요즘 기도가 안 돼요. 나는 전도를 못해요. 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그 진영에서 뒤에 속해 있어요. 그런 뜻입니다. 약한 자들을 쳤고. 그리고 그 사탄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적군으로부터 내게 안식을 주실 때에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항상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갖다가 기억하면서 저들을 갖다가 영적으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 그런 뜻입니다. 예. 그 아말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탄이가 항상 너의 약한 부분을 칠지니라. 자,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래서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을까? 늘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잘 때까지 항상 그런 생각이 내 머리를 맴돕니다. 어떻게 하다가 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내가 시간을 쪼개서 일을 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고운동에 일을 하나 저질러 가지고 서울에서 사랑하는 목사님이 목회를 많이 힘들어 하길래 그래서 세종에 내려오라 그래서 세종에 내려오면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고운동에 그쪽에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유일하게 교회를 세워서 원래 오늘 오픈하려고 그랬는데 두 주만 좀 쉬었다 합시다. 네, 그래서 두 주 연기해가지고 두 주 주일날 있다가 이제 교회를 이제 입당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매일 나가서 공사하는 걸 보고 또 내가 직접 공사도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루를 주셨는데 어떻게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는 일로서 연결을 시켜야지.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저는 옛날부터 청년 시절부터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나에게 오늘도 하루를 주셨는데 이 하루도 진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 나에게 하루를 주셨는데 무엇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을까. 그 중에서 성경에 보니까 제일로 지혜롭게 그 하루를 보내는 자들이 기도하는 자들이다. 기도. 예, 그 다음에 물론 전도도 있고 말씀 생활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하라, 기도하라. 오늘 성경에 아까 읽어드렸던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은 모세는 뭘 했냐 하니까 아말렉과 싸우고 있을 때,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보내서 아말렉과 싸우고 있을 때 다시 출애굽기 17장 8절로 돌아오면요. 모세는 뭐 했냐 하니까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기도. 그래서 출애굽기 17장 9절로 들어갈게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그래서 전방에 나가서 싸우는 자들은 선택된 자들, 사람들을 택하여. 이렇게 보면요, 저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러면 택한 사람들 속에 내가 막 있고 싶은 거예요. 막 욕심이 있어가지고 난 택한 사람들 속에 있고 싶지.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전쟁에 나가서 내가 싸워야지. 근데 또 모세 입장에서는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이 지팡이는 뭐냐면 기도를 상징합니다. 내가 기도를 잡고 산 꼭대기에 서 있으리라. 예, 여러분, 내가 바쁘다 힘들다 그런 핑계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기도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기도의 시간을. 기도의 시간을 내 영이 충만할 때까지 기도 시간을 쭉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가정의 후미를 치고 있는, 우리 가정에 제일 기도 안 하는 자, 제일 어린 자, 제일 약한 자를 쳐서 계속 힘들게 하거나 죄를 짓게 하거나 계속 어렵게 만들고 있는 그 사탄이를 대항해서 우리가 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지팡이를 잡고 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까지 이 믿음의 행진을 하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의 길을 공격하는 자, 아말렉. 그래서 하나님이 아말렉을 되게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걷는 길에 제일 먼저 공격한 첫 번째 적군입니다. 첫 번째 적군. 예. 그래서 또 하나님이 첫 번째 적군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미워했습니다. 아말렉을. 예. 근데 에서의 후손들이 지금도 그러니까 이때 그 말하자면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의 씨 종자를 말려버렸어야 되는데, 그때 워낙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 자손을 갖다가 자식을 많이 낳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자를 씨를 말리지 못했습니다. 예, 그것이 지금 이 시간까지 저렇게 테러를 일으키는 종자들이 돼가지고 우리를 많이 어렵게 하죠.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은 원래 하나님은 말하기를 저들을 갖다가 아주 그냥 기억을 지워버릴 만큼 다 죽여버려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명령하시기를 아까 신명기 25장 19절에서 내가 아말렉에서 천하에 기억하고 싶지도 않아. 저네들 싹 죽여버려. 그런데 전쟁을 하다 보면은 다 안 죽여버리고, 특히 안 죽여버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이 사울왕입니다.
싹 죽여버려 그랬는데 사울왕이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그리고 살찐 소와 양을 데려와 가지고 내가 다음 번제 드릴 때 쓰려고 이렇게 좋은 것들은 죽이지 않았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이렇게 사울왕처럼 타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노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노한 것이 이 후손들까지 또 여러분들의 후손들까지 아마 이슬람권 때문에 많이 힘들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사울왕의 실수가, 조상의 실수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조상의 실수는 자손에게 그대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완전히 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완전히 좀 지워버려줘라. 이 말을 너는 잊지 말라 그랬어요. 자, 오늘 신명기 25장 19절로 다시 넘어오니까 안식을 주실 때에, 그 말이 뭐냐 하니까 가나안에 갔을 때에는 천하에서 아말렉을 완전히 기억에 지워버려. 너 완전히 죽여버려야 돼. 너는 잊지 마. 하나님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런데 순종을 못했어요. 순종을 못했어요. 근데 뭐든지 그렇습니다. 내가 순종해야 되는데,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의 양을 채우지 못한 것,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한 것은 역사 속에서 보면 다 자손들이 그 몫을 가져가야 했습니다. 자손들이 어렵잖아요. 예. 지금 우리나라의 이슬람 문화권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풀무원도 지금 이슬람이 샀다 그러고, 지금 우리나라의 큰 기업들 있잖아요. 큰 기업들 하나하나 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죠? 예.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 지금 엄청난 일들이 지금 이 저변 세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을 통해서 할랄 푸드, 뭐 무슨 이슬람 문화가 들어올 수 있는 것을 저번에 방문하면서 사인을 해주고, 그 대신에 우리나라의 자동차를 수출하는 뭐 이런, 우리나라가 또 건설업계가 수출하는 대신에 또 사인하고 오는 바람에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들의 문화를 만들어줘 그들의 그 모스크를 갖다가 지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회당이죠. 그들의 성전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어쨌든 후손들이 뭐 대통령의 사인을 통해서든 어떻게든 우리 후손들이 어렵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들은 정말 신앙생활 똑바로 하지 않으면 어렵게 된 시대를 우리는 맞이했기 때문에 이걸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분명히 유일한 방법으로서 말해주고 있는데, 출애굽기요. 출애굽기 다시 넘어가서 출애굽기 17장 11절. 출애굽기 17장 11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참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모세는 그 시대의 지도자요 또 그 가정의 가장이기도 하죠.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제 앞으로도 제가 좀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기도원장들 모아놓고 우리나라가 사는 길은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다 그래요. 산에 올라가서 일부러 산을 찾아가셔서 밤이 맞도록. 우리가 살아갈 때 예수님이 하신 그 삶을 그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밤이 맞도록. 그래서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철야하는 거예요. 산에 올라가서. 그 무서운 산에 올라가서 그 소나무 숲에 가가지고 철야하면서. 근데 그런 경험을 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전쟁에 이길 수 없어요. 즉 마귀와의 싸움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산에 올라가서 밤이 맞도록. 여러분 이 영적인 싸움에서 여러분 자손들이 아말렉을 싸워 이기길 원하신다면 이슬람권에 저 막 테러를 일으키고 또 뭐 최근에는 오레곤주에서 그 어떤 기독교인들이 동성 결혼하는 환자에게 케이크를 맞춰달라는 것을 안 맞춰줬다고 1억 5천 벌금이 나왔어요. 1억 5천 벌금이 나오니까 그 오레곤 주지사가 기독교를 막 비판하면서 왜 동성연애자에게 케이크를 안 팔았냐 그러면서 막 그런 일이 요즘에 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여러분 자녀 시대에는 이게 더 심해질 것입니다. 더 심해지고 여러분 자녀들이 기독교 믿기가 아마 굉장히 어려워질 거예요. 진짜입니다. 어려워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기독교를 믿는 것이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정말 그 부모들이 산에 올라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고 또 지팡이를 들고 두 손을 번쩍 들고 기도하지 않는 자녀들은 이제는 예수님 믿을 자격조차 없게 만들어놨어요. 예수님 믿는 이 특권, 이 권한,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예. 우리가 다른 게 축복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것이 저주죠. 예수를 믿는 것이 축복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예수 열심히 믿는 사람들이 동성 결혼 안 하고 제대로 결혼해가지고 살게 만들어 놓고 반대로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렇게 아주 방치되어 버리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모세는 신령한 축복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산 꼭대기에 서리라. 보세요. 17장 출애굽기 17장으로 넘어왔어요. 출애굽기 17장 9절 산 꼭대기에 서리라. 왜 그렇게 사람들이 산에 올라가서 꼭대기에서 서서 기도합니까? 네. 이렇게 그 청계산이나 어떤 기도원들이 이렇게 가보면 꼭 산을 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 뒤에 걸어서 이렇게 올라가 보면 한밤중에 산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요즘 뭐 청계산도 많이 가서 기도하고, 예, 북한산도 물론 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많이 하는데, 예, 예. 그 광주에도 거기 광주에 가면 그 기도원 있습니다. 예, 그 산에, 예, 목포에 가면 유달산인데 광주에 가는 무등산 위에 올라가면 기도원인데 거기 가면 사람들이, 광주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고 있어요. 야, 난 그걸 보고 이상의 이슬람권에 다 먹히겠지만 한국은 안 먹힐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산꼭대기를 다 점령한 거야. 산꼭대기가 뭐냐니까 영적인 꼭대기. 그러니까 도마 있잖아요. 도마. 도마가 꼭대기란 뜻입니다. 도마 신앙 그러면 꼭대기 신앙 그런 뜻이에요. 예. 꼭대기 신앙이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만져보지 않고서 내가 믿을 수 없다. 나 여러분들이 똑같이 신앙생활 하지만 너는 꼭대기 신앙생활 하세요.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학교 다니면 꼭대기를 해야지 기분 좋지 꼬레비를 하면 좋겠어요? 꼬레비? 예, 그렇잖아요. 근데 예, 마귀는 항상 꼬레비를 친다고, 꼬레비. 예. 여러분 학교에서 비실비실 노는 애들이 누굽니까? 공부 안 하는 애들은 꼭 보면 공부만 안 하는 게 아니더라고. 꼭 깡패에 속하고 못된 애들에게 속하고 나쁜 건 다 하고 다니고, 아니 공부만 안 하고 착하게 학교만 다니는 애들이 있으면 좋은데 대체로 그게 아니더라고. 나쁜 건 다 하고 돌아다니더라고. 공부 못하는 애들은요. 예. 그러잖아요. 그게 우리들이 꼭대기 신앙이 뭐냐면 기도 생활만 열심히 잘하면 기도 생활만 잘하는 게 그분이 아니더라고. 가정에서도 칭찬받고 가정에서도 정말 싸우지 않고. 예. 그렇잖아요. 자, 꼭대기 신앙까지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꼭대기 신앙. 그래서 이제 아까 읽었던 다시 신명기 25장 가면은, 예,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너에게 안식을 주실 때에 그때 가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릴 만큼 싸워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앞과 뒤를 보면요. 앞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있고 뒤에 싸우는 사람도 있다 그랬는데 에스더가 싸울 때 3일을 금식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치사하게 뒤에서 하만이가 뒤에서 계략을 꾸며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전멸시키려고 할 때 에스더는 앞장서서 왕 앞에 나타났다고 성경에 에스더서에 나오고 있죠. 왕 앞에 나타나. 그리고 하만이가 보는 앞에서 하만이 정면 앞에서 하만이를 향해서 그 궤계를 갖다가 아주 그냥 다 만천하에 공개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깜깜한데 움직이는 사람들은 도둑입니다. 도둑. 그게 뭐냐면 뒤에서 움직이는 사람. 치사하게 뒤에서 움직이는 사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에스더처럼 앞에서 싸우고, 다니엘이 뒤에서 숨은 게 아니에요. 다니엘은 떳떳하게 21일 금식기도 하고, 그리고 떳떳하게 왕 앞에 섰더라.
예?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잘하는 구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자, 마귀는 계속 우는 사자같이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 어떤 자? 약한 자, 기도 안 하는 자, 완전히 사탄의 밥입니다. 예, 완전히 사탄의 밥입니다. 예. 그래서 죄송하지만 기도를 꾸준히 하는 자들을 사실은 기도하는 목사는 잘 믿지 않습니다. 네, 죄송해요. 기도 안 하는 자들 잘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탄에게 넘어가거든. 마지막에 사탄에게 넘어가거든. 그래서 영적 지도자들과 중보 사역자들은 늘 약한 자들을 돌봐야 됩니다. 약한 자들을 돌보고 혹시 이 사람이 이 가정이 사탄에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는가. 결국은 사탄에게 넘어가는 자들의 자녀를, 그 후미가 자녀들. 이 후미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진영에 보면 대체로 앞장서는 사람들이 남자들이고 후미에 보면은 여자와 아이들이 섭니다. 그러니까 그 진영을 보면은 우리들이 이해가 되는 재미있는 얘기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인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이제 갑니다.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예수의 식구들도 갔습니다. 쭉 갔는데 예수님이 갈 때는 후미에 섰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자들과 아이들은 후미에 섰으니까. 예수님은 아들이지만 12살 이하였었기 때문에 엄마랑 같이 이렇게 갔을 것입니다. 근데 돌아올 때는 아빠는 앞장섰을 것이고 엄마는 뒤에 섰을 거니까 서로 뭐 마리아가 오고 있는지 요셉이 앞에 갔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수십만 명이 움직이는데 알 수 있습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집에 와보니까 예수가 없는 거라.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이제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잊어버린. 왜냐하면 12살 성인식을 했으니까 이제는 성인이 됐으니까 앞장서서 이 아들은 아빠랑 갈 수 있을 것이, 가고 있을 것이라고 엄마는 늘 생각하고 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엄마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빠는 올 때 엄마랑 왔으니까 얘가 어리니까 또 엄마랑 뒤에 오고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갈 때는 아들을 안 잊어버리는데 집에 올 때는 아들을 잊어버린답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 2장을 보면 왜 예수님 잊어버렸을까? 우리 이해가 못하잖아요. 우리는 그저 부부가 같이 손잡고 애를 손잡고 애가 귀엽다 이렇게 진영을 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자와 남자가 같이 가들 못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렇게 뭐 10m 떨어진 것이 아니라 뭐 그 수십만 진영에 앞장서고 뒤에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 예수 당신이랑 같이 안 왔어? 아니, 그러니까 요셉이 당신 올라갈 때 예루살렘 올라갈 때 당신이랑 왔잖아. 에이, 성인이 됐으니까 이젠 아빠랑 같이 갔겠지. 아들인데 난 몰라. 큰일 났다. 아들이 잊어버렸다. 도로 가자 해가지고 다시 사흘길을 가가지고 예루살렘 성에 갔더니 예수님이 거기서 바리새인 서기관 앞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있었더라.
그것이 만 12살 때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런 것처럼 후미를 쳤다는 건 뭐냐면 여자 신앙 그리고 어린아이 신앙을 친다는 거예요. 후미는 여자와 어린아이가 있는 곳이니까. 여자와 어린아이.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이 남자 신앙, 굳센 신앙, 변치 않는 신앙. 근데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여자의 영이 들어가가지고 남자인데도 여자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남자들은 그러잖아요. 남자들은 처음에는 여자들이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남자들이 딱 한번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남자들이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남자는 꾸준히 신앙생활 하잖아요. 새벽 기도 때도 보면은 부부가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는 여자가 믿기 시작해서 믿지 않는 남편과 결혼했는데 남편이 나중에 믿다 보니까 남편이 그렇게 예수 믿는 게 좋은 거라. 그러니까 늘 남편이 부인을 깨워서 나오더라고요. 그 보면은 자, 이 후미를 친다는 건 뭐냐면 약한 신앙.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도의 승부는 어디서 걸리냐 했더니 모세 신앙이 뭐냐면 리더십의 신앙. 모세는 오직 기도한 사람, 기도에 집중한 사람. 목사는 기도해야 됩니다. 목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목사는 그저 기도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기도원 원장 무릎 꿇어야죠. 가장의 아버지도 기도해야 됩니다. 가장의 아버지면은 산에 올라가서 휴가 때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면서 내 가정을 붙들고 우리 가정의 아이들이 이슬람 문화권에 물들지 않도록 내가 죽은 다음에도 우리 아이들이 40, 30대, 40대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걔네들이 신앙생활 잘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기도의 영입니다. 기도의 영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손을 들면 17장 11절로 다시 왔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했대요. 그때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 기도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힘들 때는 옆에서 그 기도를 도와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그 사람이 피곤하다고 기도 안 하고 피곤하다고 금식 안 하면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전쟁에 이기니까 기도하는 자의 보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에 지면 다 지는 거고 다 잃는 겁니다. 기도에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